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 일 매매일지입니다. 오늘 매수한 종목 크래프톤입니다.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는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을 서비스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크래프톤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상장하여서 상장 당시 공모가는 사십구만 팔천 원이었습니다. 상장한 후로 약 이십 퍼센트 상승한 후에 하락 조정을 받았고, 최근에 이런 하락 추세를 한번 끊어내고 또 두 번째로 또 추세를 끊어내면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차트적으로 매력적이라서 오늘 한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단기적으로 저는 삼십일만 오천 원까지 바라보고 진입을 하였고, 조금 더 간다 하면 삼십칠만 이천 원까지 한번 찔러주고 또 지지받다가 우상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종목입니다. 단기적으로 삼십칠만 이천 원까지 바라본 이유는 이 육십일선까지는 한번 터치를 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 실제적으로 여기서 한 주를 매수했던 이유는 여기서 이십 퍼센트 이상 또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온다 해도 분할 매수로 대응한다면 주 상승분을 먹기에는 지금 부담 없는 구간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 주를 매수했었습니다. 현재 직원들이 우리 사주 공모한 금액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였기 때문에 어, 기존에 이제 뭐 억 단위로 매수했던 뭐 직원분이나 뭐 그런 분들의 증거금 관련해서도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겠다 이런 뉴스도 있고, 뭐 최근에도 크래프톤의 장병규 의장님이 크래프톤의 장병규 의장님이 계속해서 장내 매수를 하면서 현재의 주가 이십칠만 원대에서 몇만 주 이상을 지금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 자체가 뭐 조금 더 밀릴 수는 있지만 이제 회사 측에서도 약간 여기서는 방어를 하겠다 이런 의지가 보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매수를 했었고, 단기적으로 삼십일만 오천 원까지 일단 바라보고 진입을 해보았습니다. 아직까지 이천이십일 년도 사업보고서가 나오지 않은 관계로 삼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연율화를 시켰고, 최근 매출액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은 잠정 공시를 참고하여서 기입을 하였습니다. 알오이는 십팔 퍼센트로 괜찮은 수준이고, 현재 피이알과 피비알은 이십칠 그리고 삼으로 좀 높다고 많이 느껴질 수도 있지만 추후에 엔에프티나 메타버스 관련해서 테마를 탈 때 한번 수혜를 받지 않을까 그런 기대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직까지 그렇게 고평가가 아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기업이 잉여현금 흐름도 이백삼십칠억 원 지금 발생시키고 있고, 작년보다 매출액이 늘어난 모습은 긍정적인 모습입니다. 다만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작년보다 조금 줄어든 모습은 아쉬운 부분이지만 영업이익률과 당기순이익률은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부채 또한 부채 비율이 십칠 퍼센트인데 이 기업의 현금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부담이 없는 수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자 비용도 영업이익으로 충분히 감내가 가능한 수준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매매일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